음, 여덟 명이 다 끝났는데 크로스 스토리를 하면은 뭐가 열리나? 어, 엔딩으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지? 일단 크로스 스토리 세 개 있는 거를 끝내봅시다. 어, 여기 있는 거를. 권장 레벨이 있네, 크로스 스토리가. 그 전까지 일 편에서는, 그러니까 크로스 스토리가 일 편에서는 그게 없었거든요? 권장 레벨도 없고 그냥 구경만 하고 끝났는데, 권장 레벨 있는 거 보니까 뭐가 전투도 있는 것 같고, 해봅시다. 그럼 여기서 자, 캐스티가 들어가야 되고 나머지는 레벨이 좀 낮은 친구들로 갑시다. 스로메가 제일 낫네. 피버튼으로 파티 대화 재생. 모기가 있네? 어디 어디? 물리면 가려운데. 내가 처리할게. 먹지도 않으면서 죽이면 안 돼. 모기 인간을 가장 많이 죽인 생물이라던데. 당하기 전에 공격하는 것뿐이야. 정당방위라고. 오슈트 말에 찬성해. 병의 근원이란 말도 있긴 하지만 모기가 사리가 있는 건 아니, 아, 모기는 잡아 조져야죠 다. 아니, <laughs> 제가 아무리 오슈트를 좋아하지만 모기는 조지는 게 맞습니다. 주점에서 큰 소리 지르면 다른 손님에게 해가 할 거야. 조금만 모기님 이쪽으로 오세요. 팔을 내밀고 뭐하는 거야, 캐스티? 너희를 병에 걸릴 위험에 노출시킬 순 없어. 오슈트의 마음도 존중해주고 싶어. 내 팔을 내밀어서 또 모기가 피를 빨게 할 거야. 모기한테도 구원의 손길을. 제가 아무리 오슈트를, 어, 좋아하지만 저 모기를 살려줘야 된다는 좀 동의하기가 어렵네요. 자, 캐스티아 오슈트 후편. 윌리 윌리. 아, 윌리 윌리 그 마무리지? 아, 기억이 나네, 설명을 들으니까.
いっけね。腹減った。
そういえばここ、お肉の屋台があったわよね。なくなってる。古くなったお肉を何とかしようと苦戦してたけど。
まあいいよ。あれまずかったしな。
もう、ポーシュッとったら。
そういやさ、ウリウリ君は元気かな？
あの子、傷を負っていたものね。ちゃんと良くなったか確かめたいわ。
<laughs> 会いたいな。行ってみっか。
자, 가보죠. 음. 진보스가 더 어렵다고요? 음. <clears throat>
おーい、ウリウーく
안 나오는데?
ん？ん？どこにもいない。匂いもしないぞ。なんか、おかしいな。獣たちがいない。虫の音も、鳥の声も聞こえない。森が、いなくなったみたいだ。
不気味。何が起きてるのかしら。慎重に進みましょう、オシット。
짐승길을 따라간다. 왜 안 움직여져? 저기요? 아. 응? 으흠. 더블유에스에이디 둥이었지? <laughs> 방향키를 누르면서 나도 모르게 왜 안 움직여져 이러고 있었네.
匂いが何もない。
그러니까 제 생각엔 요 크로스 스토리에서 그 암코쿠, 어, 암흑이랑 이게 계속 나오면서 이게 진엔딩으로 연결되는 그런 스토리인 것 같아요.
あそこだけ夜。
어. 계속 모든 스토리에 아그네아만 안 나왔잖아.
どうした、キャスティ。
그러니까 암흑 얘기가.
大丈夫。ちょっとめまい がし ただけ。
아그네아는 좀 되게 혼자 따로 노는 느낌이네.
無理すんな、おふくろ。ここは任しといて。あいつを追っ払ってやる。マヒナ、行くよ。
그러니까 보면은 오슈트 스토리에서도 암흑 얘기가 나왔고, 캐스티 스토리에서도 암흑 얘기가 나왔고, 스로네에서도 나왔고, 스토리가
この魔物は何？初めて見るわ。
그 오즈발드에서도 나왔고,
ど うしたら倒せるかしら、オーシュと。
히카리에서도 나왔단 말이야, 암흑 얘기가.
あ、
그리고 파르티티오는 또 안 나왔던 것 같은데? 파르티티오 때 나왔나? 안 나왔던 것 같은데?
生、丸焼き。
어. 그러니까 파르티티오 아그네아 스토리에서만 암흑 얘기가 안 나왔었고,
うーん、無理だな。
음, 다른 데서는 다 나왔었던 것 같네.
ちょっと、何考えてるのよ。
へへ。
야, 아무거나 먹으면 안 돼. 잠깐만. 어, 일단 마히나로, 그러니까 파르티티오 아그네아만 빼고 다른 데는 다 나온 것 같아요.
さあ、行こう、マヒナ。
어. 마히나. 아, 일단 브레이크 걸어놓고,
ほよ。いただき
자, 뭘 써볼까?
ガオ
뇌병.
ー。行っといで。
구구구구.
ほよ。
이거 약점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찔러볼까?
行っといで。もらった。
단검 있고.
来た来た。
칼?
行っといで。オッケー。はあ、腹減った。
오케이.
확산제, 확산제 좋다. 음. 확산제 이거 아껴야 돼, 아껴야 돼요, 저런 것도.
よし、追っ払った。
ありがとう、オーシット。あの影、森の異常と何か関係があるかもしれないわ。
저력 쓰면 소모가 안 된다고요? 아, 그렇죠. 어. 근데 저력 아닐 때도 쓰고 싶을 때가 있으니까. 아, 뭐야, 윌리윌리 죽었어? 우리 위대한 엄니.
傷ついてる。
아, 위대한 엄니 사이코키네시스 받고 죽었네.
この傷。
아,
この黒い。
문포스 받고 죽었네. 아.
もしかして、トルーソーの雨と同じ症状。なら、薬の残りを使えるわ。オシット、水をお願い。
オッケー、おふくろ。
必ず助けるわ。ウリウリ。
어, 뭐야, 안 죽었네?
これで大丈夫。
붕대는 뭐야, 저거.
じっとしていれば治るはずよ。
ありがとうだってさ。ウリウリ君をやったのは影みたいなやつか？自分が盾となってあの影から獣たちを逃がした。
근데 이제 와서 드는 생각이지만 좀 아쉬운 거는 그 뭐라 해야지?
次は必ず倒してやる。
전편, 그 일 편에서 나왔던 뭐 애들 뭐 언급이라도 좀 해줬으면은 참 좋았을 것 같은데.
勇ましいの ね、ウリウリ。
아예 그냥 다른 세계관이네, 사실상.
でも無茶はいけないわ。
원이랑은.
あの影は得体が知れない。
うんうん。ここは私らに任せとけ。
森の奥へ向かったわ。追いかけましょう。
갑시다. 짐승길 가장 안쪽으로 간다. 아이덴 보스를 잡으면은 일 편이랑 뭔가 연결되는 게 있나요? 뭐야, 오슈트가 사라졌네?
オシット？オシット？どこ？はぐれた。まずいわね。
큰일이구만.
先が見えない。
뭐야, 맵이 안 가까워지는데? 뛰어도? 안 가까워지, 아, 가까워진다. 어.
どうして助けてくれなかったのよ、キャスティ先
뭔가 마음의 침투를 해가지고 뭔가를 하는 그런 건가 보네.
生。 あんたが。
아, 뭐가 지금까지랑은 분위기가 너무 다른데? 스토리가?
旅人よ。ここには何もない。眩しきものは何もない。
眩しきも。そうね。いくつもなくしてきたわ。最善は尽くしたの。いつだって。だけど、命はつなぎ止められず、この手をすり抜けて。ごめんなさい。
ここは心地よいぞ。お前もこっちに来い。
キャスティ。
응?
誰？
キャスティー！
아, 목청 큰 거 봐.
うっす。大丈夫だったか？
おしっと、どうしてここに？
<laughs> キャスティの匂いをたどってきたんだ。ちえ、またまずそうなやつか。
お前は誰だ。やめろ。眩しい。お前は心の闇、見えないだと。
食えねえ獲物は狩らないんだけど。キャスティを守るためなら、一丁やるか。
가자.
ちょっと、守られてばかりいられない。
뭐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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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私も戦うわ。
<laughs> そう来なくちゃね。
난 또 뭐 말리는 줄 알았잖아.
行くわよ、ホシット。
저는 개인적으로 오슈트 같은 캐릭터를 되게 좋아해서 저는.
さあ。
자, 아, 스로네오 정말 오랜만에 써보는구만. 음, 일단 브레이크부터 알아봐야겠죠? 활? 아, 활력점이 있다. 이거 끝났죠? <laughs> 활력점이 있다. 이거는 게임 끝이지. 어.
行くわよ。やっ。
도끼까지 있니? 와, 다 찾았다. <laughs> 도끼까지 있네. 그러면은 뭘 써볼까? 이거는 써놓을까? 이거 오즈발드 쌉 개복치니까 이거 불사의 각인이라도 써놓죠.
私の獲物だ。ドラララララ。
두 칸.
行くよ。
근데 스로네가 할 게 없네? 음, 진짜 할 게 없네? 음, 진짜 할 게 없네. 어, 진짜 할 게 없네.
蛇は素早いよ。
어, 뭐 하지 그럼? 진짜 아무것도 할 게 없잖아. 훔치기, 순속, 올빼미. 그래, 반각 걸어주자. 반각.
オズバルド。
야, 오즈발드 죽이지 마. 잠깐만. 아니다. 그래.
もう大丈夫。
어차피 브레이크가 두 개밖에 안 남았잖아?
さあ、よいしょー。
죽어라 이놈아.
みんな、行くぞ、いただき。
아, 체력이 몇이었지? 아까 조사하기 할 때 못 봤네. 한 번 더 보면 되지 뭐. 어.
さて、もう大丈夫。
회복하고, 스로네가 다음에 첫 턴이 오니까 일단은 요번 턴은 넘기고.
見せろ。
전체 체력이 딱 오만에 지금 벌써 이만 오천 깠네?
出番か。
뭐야, 잣밥, 잣밥이잖아.
遊びは終わりだよ。
진짜 잣밥이잖아.
遅いね。どうしようかしら。
끝내자. 이거 그냥 비피 회복 대, 대가 두 칸인가? 특대 쓰고 서 하나 그냥 끝내버립시다 아예.
お役に立て た。
별로 얘랑 굳이 오래 싸울, 오래 싸울 이유도 없고. 어. 요거 하고 요거 하면 죽을 듯 그냥. 어. 요거 하면 죽을 듯 그냥. 어.
みんな、行くぞ
안 죽나?
ー。オッケー。
죽었네.
飯にしよう、飯。
어. 증강제도 주네. 좋아.
무한 대마법이 걸리는 게 있다고요? 아, 그런 게 있어요?
おお、なんだなんだ。
네, 그런 건 아마 공략을 봐야 찾을 수 있는 아주 이상한 곳에 있겠죠, 위치가?
戻 ったのかしら、元いた場所に。
어. 아, 그 대마법이 없어가지고 사일러스는 진짜 쌉, 전작의 사일러스는 진짜 쌉 성능 캐였는데 사일러스는 너무, 아 뭐냐, 오즈발드는 너무 구림.
さっきの森の 匂いだ。
진짜 사일러스는 진짜 개성능 캐였는데.
あそこは何だったの？あの感覚。
아, 사일러스님 그리웁니다 진짜.
まるで死んでいくようだった。ありがとう、オーシット。あなたの声で自分を取り戻せた。
<laughs> いつでも叫ぶよ。おふくろが死ぬのは嫌だからね。
もう、オーシットったら。
근데 길드가 중요한 게 저 뭐냐, 그 뭐냐, 사제 길드만 찾고 다른 데 하나도 못 찾았음. <laughs> 길드가 왜? 나 안 보이지 내 눈에는?
あなたたち、無 事 だったのね。
사제 길드만 찾았고 다른 데는 하나도 못 찾아가지고. 아, 거기서 제-, 대마법을 주는구나.
森を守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。だってさ。
お礼ならこの子たちに言ってね。
お、お、
그리고 개인적으로 뭐냐, 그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그 저 캐릭터 의상
どうしたの、オーシュット。
お 礼に森のとっておきのうまいものをごちそうす るってさ。
바뀌는 게 저는 너무 싫어가지고 단독으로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는 애들은 될 수 있으면 서브잡 안 주고 싶어요. 그래서 지금 서브잡 준 애들이 다 단독으로 쓰는 구린 애들만 서브잡을 줬거든요.
あら、じゃあ お言葉に甘えようかしら。
외형 바뀌는 게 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. 아, 물론 히카리는 성능 캐인데도 뭐 뭐냐 달아주긴 했지만 어쨌든.
オーシュット？
예.
気のせいか。 <laughs> なんでもない。
아, 어빌리티만 배우고. 근데 어때, 어빌리티 배워도 그거 쓰려면은 그 유지가 돼야 되지 않나? 어, 전체화 저하 효과를 상승 효과로 바꾼다? 이거는 나쁘지 않구만. 뭐가 새로운 게 생겼나? 볼까요? 마력의 대가 소비 에스피가 배가 되면서 효과가 증가한다. 이거는 좋은데? 뭐를 바꿔볼까? 경험치 증가 빼는 거 좀 아까운데? encounter 반감 일단 빼자. 이거 딱히 의미 없어. 자, 캐스티아 오스 후편이었고요. 다음 거 한번 가보죠. 어.